자, 유형 팔 무리함수의 정의역과 치역. 자, 일단 우리가 무리함수라고 하는 거는 y는 루트 에프엑스 이런 형태로 이제 무리함수라고 하고, 그 무리함수의 정의역은 바로 근호 안에 있는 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될 거고, 다음에 치역은 당연히 이제 그래프를 그려서 판단해야 되겠지. 자, 칠백오십오 번을 볼게. 자, 어떤 무리함수의 정의역이 나와 있고 치역이 이렇게 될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야. 자, 그럼 일단 정의역을 판단하기 위해서 근호 안에 있는 여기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테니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자, 풀어보면 마이너스 이엑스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네. 얘가 바로 정의역이 될 테니까 당연히 a는 일이 돼야 되겠지. 다음에 이제 치역을 구하기 위해서 이 그래프 개형을 한번 그려보자. Y는 자, 루트 마이너스 이로 묶어버리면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나올 거고, 자, 얘를 그리기 전에 잠깐 뭐 당연한 거죠. 우리 개념 설명할 때 했던 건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워낙 중요한 거니까. 자, 우리가 무리함수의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이 y는 루트 x 이런 형태고, 자, 요 그래프를 가지고 이제 대칭 이동을 하는 건데, 자, 얘를 y축에 이렇게, 어, 먼저 x축에 대칭 이동을 하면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겠지. 다음에 얘를 y축에 대칭 이동을 하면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는 거니까 루트 마이너스 x가 나올 거고, 자, 원점에 대칭 이동을 하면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네 가지 형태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y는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그래프, 즉 요 그래프지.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출발점이 지금 어디가 되는 거냐면 일, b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나오고 출발점이 일, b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요 함수의 치역은 바로 y bar y는 b보다 크거나 같은 게 될 테니까 그 치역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당연히 b는 삼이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a 곱하기 b는 삼이 되겠네. 다음에 칠백오십육 번. 또 무리함수 요런 요거의 정의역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프가 또 구, 마이너스 지난다라고 해서 대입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럴 때 a와 b를 구해서 이제 치역을 구하라 라는 얘기야. 자, 그럼 먼저 여기 있는 근호 안에 있는 에이엑스 플러스 구가 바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될 거고, 자, 얘를 풀면 에이엑스가 마이너스 구보다 크거나 같은데 정의역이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고 나왔으니까 a는 당연히 양수가 될 거고, 나누면 a분의 마이너스 구, 얘가 바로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a는 삼이 나오겠다. 그래서 a는 삼 구했고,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무리함수식이 얘는 마이너스 루트 a가 삼이라고 구했으니까 삼으로 묶으면 x 플러스 삼 플러스 b가 나올 거고, 얘가 지금 어디를 지난대? 구, 마이너스 사를 지난대. 그래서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 x가 구를 넣으면 마이너스, 어, 육이 나오겠다. 맞지? B가 나올 거고 b는 이가 되겠네.
그래서 a, b를 구했으니까 이제 치역을 구해보자. 자, 그러면 주어진 함수식은 이제 y는 여기 b가 이제 이라고 구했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의 x 플러스 삼 다음에 b가 지금 이라고 구했지? 그래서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는 당연히 y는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를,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삼, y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자, 요 그래프는 지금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 자, 보자. 그래프를 직접 그려보자. 그럼 출발점이 어디냐면 마이너스 삼, 이 여기서 출발하는 거고, y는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결국 그래프가 이런 형태가 나오겠지. 그래서 얘의 치역은 바로 치역 구해보자. 그럼 치역은 바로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쪽이니까 y bar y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바로 치역이 되겠다. 정답은 요게 되겠지. 다음에 칠백오십칠 번. 자, 요 유리함수의 그래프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x는 a야. 그러면 우리가 뭐 점근선 많이 배웠으니까 여기가 영으로 하는 값, 즉 x는 마이너스 오가 점근선이 될 테니까 a는 마이너스 오가 나올 거고, 다음에 y는 b니까 x의 계수의 b가 바로 y는 사가 나오겠지. 그래서 b는 사가 나오겠네. b는 사. 자, 구해놨고, 자, 그럼 에프엑스가 지금 이제 F, 우리가 구하려는 이 에프엑스 무리함수식이 이 에프엑스라는 게 루트 a 값이 지금 마이너스 오 구했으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b가 얼마야 또? 사가 나왔지. 사 그리고 플러스 c. 여기서 에프 영이 이라고 했으니까 에프 영이 일이니까 바로 여기서 대입을 하게 되면 에프 영 넣으면 영 넣으니까 이 플러스 c가 바로 일이 나오겠지. 그래서 c는 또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완벽한 요 무리함수 이 에프엑스라는 식은 루트 마이너스 오로 묶어버리자. x 여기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 다음 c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럴 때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먼저 정의역부터 구하자. 정의역은, 자, 정의역은 여기에 있는 요 근호, 요 값이 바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풀면 마이너스 오 엑스고 마이너스 사, x는 오분의 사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바로 정의역이 되겠지. 정의역 하나 구했고, 그 다음에 치역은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걸 이용하는 게 더 좋겠다. 맞지? 얘는 지금 출발점이 어디가 되는 거냐면 오분의 사, 마이너스 일 요 점에서 출발하는 거고, 이제 네 가지 유형이 나오는데 얘는 바로 루트 마이너스 오 엑스, 즉 x 대신에 마이너스 x니까 y축에 대치니까 그래프는 대략 뭐 이렇게 나오겠지. 그거의 치역이니까 당연히 y 값은 y bar y는 얼마, 오, 어, 여기 있는 요 값보다는 이상이니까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 요 그 방향을 잘못 적었다. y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바로 치역이 되겠지. 그래서 요 치역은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어, 칠백오십팔 번을 또 보자. 자, 지금 보면 y 또 유리함수 나오는 요거의 그래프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사니까 요거 하니까 b는 당연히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사가 나올 거고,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이, 요거의 계수비 a가 바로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다. a는 마이너스 일 다 구했고, 자 그러면 자, y는 어, 대입을 해보면 b의 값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그리고 x가 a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얘는 결국 이렇게 변형을 이렇게 하면 되겠다. y는 아, 뭐 변형할 뭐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없네. 지금 여기에 정의역을 구하는 거니까 요거의 정의역에 속하는 정수의 최대값이니까 정의역은 바로 요거를, 즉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가 여기가 일이 될 거고 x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정의역이지. 거기에 속하는 정수의 최대값은 당연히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 다음 마이너스 일. 자, 무리함수의 이제 그래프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 아, 우리가 기본적인 y equal 루트 에이엑스라는 어떤 무리함수가 있는데 얘를 x축으로 p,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y는 루트 a의 x 마이너스 p q 이런 모양이 될 텐데, 자, 우리가 여기서 보면 우리가 이제 그 무리함수의 모양을 결정하는 건 바로 x 앞에 있는 계수 a에 의해서 결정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아무리 평행이동을 하더라도 그 그래프의 모양은 변하지 않을 테니까 결국 x상 앞에 있는 계수 요 a 값도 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야. 결국은 우리가 무리함수를 아무리 평행이동을 하더라도 x상 앞에 있는 계수 요 a가 절대로 안 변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x 앞에 있는 계수가 a가 똑같다라고 하면 평행이동에 의해서 겹칠 수 있다라는 얘기고, 자, 두 번째로 이번에는 얘를 이제 평행이에요. 평행이동이 아니라 대칭이동을 한번 해볼게. 그래서 제일 첫 번째는 x축에 대칭이동을 시키면 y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엑스가 나올 거고, 다음에 어, y축에 대칭이동을 시키면 루트 마이너스 에이엑스고, 원점에 대칭이동을 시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렇게 나올 텐데, 어쨌든 간에 얘도 대칭 이동을 하게 되면 요 x상 앞에 있는 계수 요 a의 부호만 바뀔 뿐이지 절대값 a의 절대값은 크기가 절대로 안 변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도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우리가 무리함수에서 결국 여기 있는 x상 앞에 있는 계수 요 a의 절대값이 같다라고 한다면 얘는 대칭 이동을 통해서 우리는 그래프를 포개할 수 있다라는 얘기지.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칠백오십구 번을 보자. 자, 지금 y는 이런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b, y축의 방향으로 c만큼 평행이동하면, 아, 얘는 지금 평행이동을 했지? 그 얘기는 결국 여기에 있는 앞에 있는 a의 값하고 여기에 있는 a, x 앞에 있는 계수 마이너스 삼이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결국 a는 마이너스 삼이 된다는 건 금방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 점에 우리가 출발점이 바로 항상 무리함수의 출발점이 중요하다라고 했지? 얘는 일 콤마 삼에서 출발하는 무리함수의 그래프가 나올 거고, 얘는 변형해보면 y는 루트 마이너스 삼의 x 마이너스 이가 돼서 얘의 출발점 바로 이 콤마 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요 일 콤마 삼을 x축, y축으로 평행 이동하면 바로 얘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일 콤마 삼을 x축의 방향으로 b만큼, 즉 일 플러스 b가 나올 거고 y축은 c니까 삼 플러스 c가 나올 텐데 그게 바로 이 콤마 영과 겹쳐진다는 얘기지. 그래서 결국 b는 일이 나올 거고 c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네. 그래서 b의 값, c의 값 다 구했고 결국 이제 a, b, c의 곱을 구하는 거니까 당연히 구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즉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가 무리함수를 아무리 x축, y축 어떻게 평행 이동을 하더라도 x 앞에 있는 계수는 절대로 변함이 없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대칭 이동을 하더라도 요 x 앞에 있는 계수는 부호만 플러스 a 아니면 마이너스 a로 바뀔 뿐이지 a의 절대값에는 절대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요런 산식에 의해서 우리 문제를 풀 수가 있고, 근데 원론적으로 풀면 요것보다는 이제 너희들은 이제 이렇게 풀 거야. 이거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 자, 지금 얘를 x축의 방향으로 b만큼 이동하는 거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b를 대입하면 될 거고 y축 방향으로 c니까 y 대신에 y 마이너스 c를 대입을 하면 되잖아. 그래서 그대로 대입을 해보면 자, y 마이너스 c는 이제 이항시킬 거고 루트 다음 a에 x 대신에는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 그리고 플러스 삼에다가 이항시킨 거 c를 더하면 되겠지. 그래서 얘가 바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정리해보면 얘는 ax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플러스 c가 될 테니까 결국 여기에 있는 음, 여기 x 앞에 있는 a가 바로 a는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뒤에 있는 상수 여기 있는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a가 바로 육이 나올 거고, 그럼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에서 마이너스 삼이면 삼 비 여기 플러스 삼은 육이 될 테니까 b는 또 얼마? 일이라는 알 수가 있지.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요 삼 플러스 c가 바로 영이 되는 거니까 삼 플러스 c는 영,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삼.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도 구할 수는 있어. 자, 다음에 또 넘어가자. 자, 칠백육십 번을 또 보면 자, 보기 함수 중 그래프가 평행 이동 또는 대칭 이동에 의해서 y는 루트 마이너스 x의 그래프와 겹쳐지는 것만을 인대로 고르래. 자, 그러면 뭐 그냥 바로 빨리 그냥 구해보자. 그러면 여기야 평행 이동과 대칭 이동이니까 x 앞에 있는 계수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결국은 x 앞에 있는 계수의 절대값이 얼마? 일이 되기만 하면 된다라는 얘기야. 그 여기는 일이 되니까 당연히 답이 될 거고, 여기는 절대값 이가 되니까 답이 안 되겠지. 여기는 x 앞에 계수 마이너스 이가 절대값이 일이 되니까 얘도 답이 될 거고, 자, 여기 사 엑스니까 앞으로 나가면 이분의 일이고 루트 사가 밖으로 나가면 이가 될 거고 루트 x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뒤는 뭐 알 필요도 없고. 자, 그럼 여기가 일이 될 거고 결국은 루트 x 형태가 되니까 x가 계속 일이 되니까 얘도 대, 당연히 되겠네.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리을이 되겠지. 이렇게 답을 찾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해결하면 빨리 해결이 되고, 자, 우리는 이제 배우는 입장이니까 어떻게 평행이동, 어떻게 대칭이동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해보자.
자, 우리가 지금 요 그래프를 y는 마이너스 루트 x야. 그러면 얘는 요 식에다가 어떻게 한 거냐면 x 대신에는, 자, 우리가 요즘 정리 좀 할까? 기억에는 x 대신에는 뭘 넣냐면 마이너스 x 넣고 y 대신에는 지금 마이너스 y를 넣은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얘는 원점에 대칭 이동한 게 되겠고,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가 얘는 뭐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요 x 앞에 이고, 자, x 앞에 있는 계수가 여기 마이너스 이니까 정리, 그러니까 이거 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자, 니은을 그려보면 지금 얘는, 자, y는 루트 마이너스 x는 원래 루트 x라는 그래프 이렇게 되는데 x 대신에는 마이너스 x를 넣었으니까 y축 대칭이니까 이런 그래프가 지금 거꾸로 그리니까 좀 이상하네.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그래프 나오잖아. 근데 그 그래프를 얘, 얘가 지금 y는 얼마냐면 루트 마이너스 x고, 근데 우리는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라는 것은 결국 요거의 절대값은 일이고 요거의 절대값은 이가 되니까 원점에서 멀어지는 그래프 나올 테니까 이런 형태가 나온다는 얘기야. 즉 예를 들어서 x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요기에 대응되는 값은 이 나오는 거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요기에 대응되는 값은 얼마? 이가 되는 거니까 요 그래프는 요 그래프보다 더 위에 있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니은은 이렇게 해결이 됐고, 자, 디귿을 보자. 이 디귿은 자, y는 마이너스 루트 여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니까, 자, 지금 요 그래프는 뭐냐면 y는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아니라 여기가 루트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를 요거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삼만큼 평행 이동하고, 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로서 된 거니까 바로 또 x축 대칭 이동을 시키면 되겠지? 그래서 x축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 x축으로 x축 대칭 이동 한 게 바로 디귿이 될 거고, 다음에 디귿번도 좀 보자. 이거 지우고 디귿번 어떻게 한 거냐면, 자, 리을번은 y는 여기 이분의 일이 되고 x항에 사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사분의 삼 플러스 일이 나올 거고, 다음에 사를 밖으로 끄집어내면 여기는 일이 될 거고 루트 x 마이너스 사분의 삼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y equal 얼마야? 루트 x라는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사분의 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건데, 이 루트 요거하고 지금 여기에 있는 y는 루트 마이너스 x와 y는 루트 x라는 거는 x 대신에 바로 마이너스 x를 또 넣으니까 얘는 원래의 그래프를, 즉 y는 루트 마이너스 x를 바로 y축에 대칭 이동해서 얘가 나온 거고, 얘를 다시 이렇게 이렇게 평행 이동한 거지. 자, 그래서 답은 당연히 기역, 디귿, 리을이 되는 거야. 다음 칠백육십일 번을 또 보자. 자, y는 요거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후 y축에 대칭 이동하면 얘 그래프와 일치한대. 그냥 그대로 해보자. 자, 그러면 x축 방향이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될 거고, y축 방향이니까 y 대신에 y 플러스 일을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정리해보면 y 플러스 일을 이항시킬 거고 플러스 일은 루트 다음에 마이너스 x에다가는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다음에 이항시킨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되겠지. 그대로 넣으면 y는 마이, 어, <clears throat> 자, y는 루트 마이너스가 되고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되고, 그리고 그대로 써보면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y는 루트 여기는 x 다음에 이 더하기 이가 삼이 되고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지. 그래서 결국 a의 값은 일이 나오고 b의 값 삼, c의 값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 다 더하면 없어지고 답은 삼이 나오겠지.